무언가를 싫어한다는 얘기는 못해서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수학을 못해? 그러면 하기 싫어? 숙제를 안 해? 숙제를 안 하니까 학원에서 수업이 잘 못 들어? 그럼 다시 숙제가 많아져? 이게 악순환이 되고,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숙제를 내줬어? 잘해와? 그 다음에 칭찬받아? 그러면 그 다음 수업 시간도 잘 돼? 시간도 많아? 그러니까 또 숙제도 잘해와? 선순환 구조가 되는데, 악순환인 경우들은 아이가 못하는 거를 어머님들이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 혼자서 하기 싫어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잘 몰라서 그러는 부분들은 어머님들의 교정이 필요하고 좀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해요. 어머님들이 만약에 봐줄 수 있는 정도라고 하시면 유튜브나 이런 걸 찾아보시면 아예 풀이 과정을 업로드 해놓은 경우도 많고, 학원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같이 문제를 보면서 이거는 이렇게 풀까 저렇게 풀까 문제를 같이 풀면서 조금 더 쉽게, 내가 그런 능력이 안 된다고 하시면 선생님, 친척 언니라든지 매치하셔서 아이가 어떤 특정한 파트만 어려워하는 건지 전체가 다 어려워하는 건지 파악을 하셔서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중등 과정은 1학기 때가 대수고 2학기 때가 기하 파트인데요. 대수를 아주 잘하는데 기하가 부족한 경우도 있고, 기하는 또 너무 잘하는데 대수가 부족한 경우가 아이들이 또 좋아하는 파트들이 있어요. 조금 취약한 파트들은 어머님이 도와줘서 극복을 하면 좀 채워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